손자 생일 저 빼고 시댁 가족만 초대했습니다. 제 딸내 손자 생일이었습니다. 저는 손자를 위해 맛있는 음식 선물을 정성껏 준비했어요. 딸에게 전화를 걸어 민준이 생일 파티 언제 하니? 엄마가 맛있는 거 해갈게 하고 물었습니다. 딸은 한참을 망설이더니 충격적인 사실을 말했습니다. 이번에는 시댁 식구들만 모이기로 했어. 시어머니께서 친정 식구들은 다음에 따로 보자고 하셨어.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. 손주 생일 잔치에 외할머니인 나만 빼고 시댁 가족들만 초대했다니요. 뭐라고? 내 시어머니가 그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야. 그럼 엄마는 가지 말라는 소리니? 딸은 미안해했지만 시어머니의 뜻을 거스를 수 없다고 했습니다. 저는 분노와 서운함에 밤잠을 설쳤고 손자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. 손자는 들뜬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어요. 가족들 다 모이는데 외할머니도 오실 거죠? 순진한 손자의 목소리에 저는 더 마음이 아팠습니다. 내가 가면 괜히 딸이 시어머니에게 미움을 받을까봐 결국 생일 당일에는 갈 수 없었습니다. 그래서 파티가 끝난 늦은 밤 생일 케이크만 들고 몰래 딸의 집을 찾아갔습니다. 딸은 저를 보고 눈물을 흘렸습니다. 이런 차별 대우를 하는 시댁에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